벡터라고 하면 크기와 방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크기, 다른 말로는 스칼라라고도 하는데요. 가령 오만큼의 스칼라를 가지고 있고 동쪽이라는 direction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 오, 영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벡터는 다음과 같이 tuple 또는 열 벡터로 표현을 할 수 있고 동쪽으로 오만큼, 마찬가지로 밑에 있는 벡터도 동쪽으로 오만큼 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위치만 다를 뿐 같은 벡터입니다. 벡터, 저, 벡터 안에는 positional 정보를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벡터와 이 벡터, 그리고 이 벡터와 이 벡터 같은 벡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벡터는 표현 가능한 실수 체계 위에서 표현이 되는데 우리는 다음과 같이 대문자 R squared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가령 삼 차원이라고 한다면은 대문자 R 그리고 위에 이제 지수 삼을 써가지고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계속해서 two dimensional space에서 어, 벡터에 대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벡터를 더하는 것은 어, 단순히 이제 기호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각각의 element를 이렇게 더하면 되니까 매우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가령 A 벡터, B 벡터를 더한다고 한다면 육 빼기 사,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해서 이, 이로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마찬가지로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는 다음과 같이 A 벡터와 B 벡터를 먼저 더한다고 한다면 A 벡터를 먼저 그리고 그리고 A 벡터의 머리 부분에서 B 벡터를 그립니다. 그러면은 A 더하기 B 벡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고 하였죠. B 벡터를 그리고 B 벡터의 머리에서 A 벡터를 그립니다. 그럼 A 더하기 B 벡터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이 벡터와 이 벡터는 같은 벡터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이제 A 벡터, B 벡터를 더하는 걸 이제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벡터에 이제 스칼라 값을 곱한다는 것은 어, 각각의 값에 벡터의 이제 각각의 element에다가 어, 특정 스칼라 값을 곱하는 것으로 이제 이해할 수 있겠는데요. 가령 A 벡터 이, 일 A 벡터가 있을 때 삼을 곱한다고 하면 육, 삼으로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A 벡터입니다. A 벡터를 에 삼을 곱한다고 하면은 A 벡터의 길이가 같은 direction에 대해서 세 배만큼 되겠죠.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direction이 바뀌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를 곱한다고 하면은 두 배만큼 그 길이가 늘어난 벡터가 되겠네요. 벡, 벡터의 subtraction입니다. X 벡터와 Y 벡터를 뺀다고 했을 때 아까 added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각각의 요소에 대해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빼기 마이너스 사, 육이 되고 삼 빼기 마이너스 이, 오가 됩니다. 그림으로 표현했을 때는 다음과 같이 X 벡터를 그리고, 그리고 같은 지점에 대해서 Y 벡터를 그리고 그 둘 간의 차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X 벡터, Y 벡터의 머리를 이어줍니다. 방향은 X 방향 쪽입니다. X 벡터에서 Y 벡터만큼의 차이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제 X 벡터의 머리 쪽으로 이제 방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원점에서 그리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같은 벡터입니다. 유닛 벡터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유닛 벡터라고 하면 길이를 일만큼 일로 가지고 있는 벡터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그 state가 이제 좌표가 주어지는데요. 어, 가령 영 콤마 영이 이제 그 state 좌표라고 하면 이제 그 영 콤마 영을 기점으로 길이 일을 갖고 있는 벡터들의 집합을 유닛 벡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쉽게는 어, X좌표 쪽으로 일, Y좌표 쪽으로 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어, 이 콤마 삼이라는 벡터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유닛 벡터로 표현을 하라고 한다면은 다음과 같이 이 아이 더하기 삼 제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 방법 외에도 이제 다른 방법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어, 가령 예를 들면은 이 콤마 삼이 가지고 있는 이 방향에서의 그 유닛 벡터를 구하는 겁니다. 먼저 이제 이 콤마 삼의 삼에 대한 그 이 길이를 구해보자면은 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써서 루트 구 더하기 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루트 십삼이 이 벡터의 길이입니다. 네. 자, 길이가 일인 집합을 유닛 벡터라고 했는데요. 어, 이제 이 안에서 길이가 일인 일일 때의 x좌표와 y좌표를 구해보자면은 분명히 이제 어, 이 대 삼의 비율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 어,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루트 일은 사의 제곱 더하기 구 에이 제곱 루트 십삼 에이 제곱입니다.
A 값은 루트 십삼분의 일이 될 것 같고, 따라서 좌표는 유닛, 유닛 벡터는, 유닛 벡터의 좌표는 루트 십삼분의 이, 루트 십삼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구위 벡터를 이제 유닛, 유닛 벡터로 표현을 한다고 했, 하면은 루트 십삼 곱하기 루트 십삼분의 이, 루트 십삼분의 삼이 되겠네요. 네, 다음과 같이 이제 어, 유닛 벡터로 표현하는 법을 배울 수 있겠습니다.